이천이십 년에는 꿈이 뭐 저기 하고 싶은 소망을 말하세요. 그럼.
언니 가수 되고 싶어 했잖아.
그래, 언니 가수 되고 싶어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노래를 하나 불러.
그런 거 얘기해. 뭐? 뭐 노래를 불러?
아니, 가수를 내가 이렇게 잘해, 잘하는데 내가 가수를 못했다 이래야지 맞지.
지금도 안 늦었어. 요즘에.
맞아, 요즘에는 이제
요즘에 나이 먹은 사람은
나이 먹은 사람들 많이 나오던데.
보이스킹 보이스킹이 많이 나오지.
요새 많이 나와. 보이스킹.
난 그딴 것도 모른단 말이야.
와, 주부들 기똥차게 잘하더라. 너무 잘해.
그게 뭔데 나는 알지도 못하는 말을 막 하네.
너무 잘해. 주부들이 노래를 너무 잘한다고.
이성가수보다 더 잘해.
그러니까.
그럼.
그러니까.
끝내주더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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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laughs> 이제 이천이십 년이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음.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에휴, 나는 분당으로 이사 간 지가 이십 년 돼가지고 이 년 된 것 같은데 이십 년 하니까 올해는 늙어서 그런가 허무한 생각이 들더라고.
허무한 생각이 든다. 또?
나는 얼마 안 남았다 생각이 들어요.
얼마 안 남았다 생각이 든다. 나이를 먹으시긴 먹으셨구만.
그렇지.
그지? 또?
나도 그래. 그냥 생각이 없어요.
생각도 없어?
별거 해놓은 일이 없는 것 같아.
다 그러지.
나는 나는
일 년이 너무 짧은 것 같아.
나는 너무 너무 바빠진 것 같고
먹는다. 나이만 먹는 것 같아.
바빠진 사람은 그래도 좋은 거지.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고.
할 일이 많은 것도 좋은 거죠. 이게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내가 이제 그 나이를, 그지? 나는 육십 살이 넘으니까 와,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오 학년일 땐 괜찮았는데 육 학년이 되니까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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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어, 하루를 뭐 십 분도 안 되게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이게 자꾸 자꾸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무섭다는 게 뭐 죽는 게 무서운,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허무함이 무서운 거지. 이제 뭔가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뭐 하고 싶었던 거를 뭐 꼭 꼬집어 갖고서는로 말을 하라 그러면 뭐 철딱선이 없었을 때는 뭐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다가 나중에는 좀 커서는 뭐 아이고 저 정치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저것들 내쫓고 내가 했으면 이럴 말 생각도 들고, <laughs> 그죠? <laughs> 꿈도 야무지지, 그지? 응, 응. 그런 생각도 들고 지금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다음 생을 또 산다고 생각하면 태어나기도 싫고 다음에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있지 잘하고서는 마무리를 잘하고 죽어야 또 이제 이게 될 것 같은데 마무리할 시간이 부족한 것 같아.
이게.
그 정도면 우리 같이 나이 먹은 사람은 어떻게 다 받아들여야 되나?
그래서 <laughs> 거기 이제 나이를 더 먹은 사람은 또 더 빨리 나보다 더 빨리 많은 일을 해야 되겠지.
몸이 안 따라주는데?
몸이 안 따라지면은 빨리 생각을 빨리 해갖고 압축을 시켜서라도 해야지 뭐 이게.
아니 선생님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작다고 시간이 너무 없다고.
음, 음.
우리 같은 사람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 선생님한테 따지세요, 그거는.
하잖아. 왜 나한테 따져? 본인한테 따져야지.
따지세요.
<laughs> 우리가 이제 이런 거예요. 이제 이래 생각을 해보면 잘나지 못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 내가 뭐 때문에 못했다가 있, 있을 뿐이지. 그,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핑계일 수도 있는데 보면은 그래도 뭔가 다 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만약에 또 꿈을 다시 꾸라 그러면 또 망설일 걸 아마.
그렇지.
그렇지.
그죠? 또 다시 망설이고 또 이제 내가 못한다 뭐 또 어?
음, 맞아. 음, 뭐,
어, 아직 젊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하다 보면 또 세월이 또 또 또 가겠지.
음,
그러니까 칠십이고 팔십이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자기 마음이 문제라는 얘기가 여기서 <laughs> 나오는 거지. 이제 누구한테 따질 일도 아니고, 그죠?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꿈이라는 것을 이제 꾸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하루를 열 시간을 하든 한 시간을 하든 아니면 뭐 하루를 한 달같이 쓰든 그 쓰는 가치를 이제 우리가 한 번씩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나이가 이제 되면 어떻게 할 결론을 짓지는 못해. 우리 입장에서, 자기 입장에서 왜 그러냐면 없는 돈을 갑자기 벌러 다닐 수도 없는 거고, 한꺼번에 몸이 안 따라주는데 갑자기 뭐 어, 청년들처럼 팔팔해질 수도 없는 것이고, 그지?
결론은 없어.
어, 그리고 뭐 머리가 또 안 따라주는 기억력을 가지고서는 치매만 안 걸리면 됐지.
결론은 없어.
더 좋게, 그지? 만들려고 애를 쓸 수도 없는 것이고, 그죠?
치매만 안 걸리면 돼.
어, 다 그런 거잖아, 그지?
그럼.
그런데도 이제 또 욕심이 이제 또 나는 뭐를 또 한꺼번에라도 어떻게라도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근데 이제 그거보다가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게 가장 이제 이렇게 필요한 것 같아. 근데 나는 이제 어느 날부턴가 그걸 잊어버렸어. 돌아보는 거를.
음,
어, 뒤돌아 생각하는 거를.
예. 왜냐면 옛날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이십 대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응.
왜냐면 연말이 되면 나 자신을 따져보는 거야.
음,
내가 올해 한 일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올해 한 일이 뭘까? 이제 어릴 때는 이제 내가 책을 이렇게 읽었는데 올해 책을 몇 권을 읽었구나. 그 책 읽은 거밖에 또 없더라고, 이게 한 게.
어, 응.
그 적금을 하나를 들어갖고 돈을 모았어야 되는데 또 이런 생각도 해보고, 내가 이제 어릴 때 이제 돌아본 그게 있었어. 근데 어느 날부터 살다 보니까 돌아보는 거를 안 하더라고. 그게 언제서부터 안 했냐면 시집 오고서부터 안 한 것 같아요.
음.
그를. 왜냐면은 시, 어릴 때는 조금이라도 더 알차게 살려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시집을 오다 보니까 있잖아, 나를 잊어먹은 거야. 애들 있잖아, 뭐 챙기고 남편 이런 데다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나 자신을 잊어먹은 것 같아. 그래서 한참을 한참을 살다 보니까 어? 내가 왜 이렇게 있지? 나를 돌아보지 않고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고 하다 보니까 그게 몇십 년이 흐른 거야, 이게.
음.
너무 한심스럽더라고.
지금도 안
응. 그래서 너무너무 한심스러워갖고 그렇다고 이제 가갖고 또 뭐, 어? 돌아보면 또 사는 거를 돌아보니까 그렇다고 내가 놀고 사는 건 또 아니더라고. 내가 그냥 무작정 사는 거는 또 아니더라고요.
음.
내가 보니까 십 대는 십 대대로 살았고 이십 대는 이십 대대로 살았고 삼십 대는 또 애들 기르고 뭐를 살았더라도 나는 또 나를 최선을 다해서 그때도 사는 거야. 사십 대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도 또, 지금도 또 사실은 마찬가지야. 그지? 또 그렇다고 내가 그냥 무조건 막 사는 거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누구나 후회스러운 마음이 있다는 얘기지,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백 살을 살든 오백 살을 살든 그거는 분명히 해안이 남는 거지. 우리가 누구나 다는 나는 진짜 멋지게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이제 그런데 그게 어떻게 보면 욕심일 수도 있는데요. 그 박경리 작가인가? 그런들이 그런 토지 쓴 양반 이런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 팔십 살이 돼서 이제 조금 있으면 돌아가실 그거가 됐을 때 얘기인가 봐요. 나는 늙어서 너무 좋다. 나이가 들어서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 말을 왜 하냐면 여기서 왜 나는 이렇게 나이만 먹었을까? 나는 이제 뭐 할 것이 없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 여지껏 있잖아. 바쁘게 살고 자기를 자기를 돌아보지 못할 정도로 돌아가게 살았다는 거지. 나도 자신도 모르게. 그런데 그분이 말하는 것은 그 토지를 쓰기 위해서 그 많은 이제 책을 이렇게 쓰기 위해서 맨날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그 투쟁을 한 거잖아. 이 저기 머리로. 어, 그러고 살다 보니까 오히려 있지 그걸 놓아버리니까 그것을 놓아버리니까 나는 너무 어, 나는 너무 늙어서 좋다.
음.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좋다. 부담이 없어져 좋다.
그렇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식이고 누구고 뭐 이런 거를 내가 놓아버리기 때문에 부담이 없으니까 좋다는 거야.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가 뭐를 할까를 찾는 것보다가는 내가 편해져서 좋다를 찾는 것이 지금 우리 형편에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자꾸만 살았는데. 음.
어, 욕심을 부리고, 그지?
어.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뭔가를 찾으려고 또 하다가는 또 그 시간이 되지도 않는 시간을 까먹는 거야. 남지도 않는 시간을 까먹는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괜히 비참해지고, 어, 자꾸 처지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말고 지금 편하다. 지금은 이제 부담이 없다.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라는 거야. 그래야지만 우리가 있지 하루를 살아도 부담 없이 살고, 어?
편안하게
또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부담을 안 느끼기 때문에 내가 욕심을 안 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편안해지겠죠.
편해지죠.
어, 그리고 어떤 책임감을 무조건 그렇다고 뭐 우리가 책임을 지려고 한다고 책임이 져지지도 않잖아. 자식에 대해서, 남편에 대해서 각자의 이제 자, 저기 이제 그저 성인이야.
음.
그죠? 우리보다 더 젊고 자식은. 그리고 뭐 남편은 다 똑같이 이제 늙어가는 그 처지기 때문에 자기 자신만 잘 챙기면 누구한테 부담이 오히려 안 되고 나도 부담 가질 것도 없고 그 사람들한테 부담 질 필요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 때는 음, 뭐를 하겠다 이런 거보다가는 이제는 편하다는 걸로 이천십구 년 이 마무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우, 예.
그죠?
아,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은 말씀.
예, 예,
오늘 이걸로 <laughs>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